저는 지난 4월 우암교회에 등록한 송정섭 집사입니다. 제 아내가 작년 우암교회 저녁 집회에 두 번 참석하면서 이준원 담임 목사님의 말씀과 따뜻한 인사, 그리고 교회 분위기 등을 저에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지쳐있던 상황에서 올해 3월 제 아내와 함께 우암교회 주일 예배에 참석하였는데, 그때 목사님의 설교와 예배 분위기, 성도님들의 친절함 덕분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바나바, 목장 등에 참석하면서 새가족 성경 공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많은 분들의 권유하셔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 후 교회 다니기 시작하면서 신앙생활을 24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성경 공부에 대한 기대보다는 교인으로서 겪는 과정이라 생각하며 처음엔 형식적인 마음으로 성경 공부에 임하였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성경 공부에 참석하시고 매주 빠지지 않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순간 교만해졌던 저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24년 전 처음 교회에 나와 주님을 영접했던 그때를 기억하게 해주셨습니다. 5주간의 성경 공부는 주님을 만났던 초심으로 저를 일깨워주는 복된 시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섬김을 하신 스태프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특히 1조 리더이신 홍승현 권사님, 적극적인 관심과 안내로 함께해 주신 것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지루할 수 있는 시간이었지만 박준철 목사님의 삶의 경험을 통한 진실한 말씀, 유머와 위트가 넘치는 말씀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 첫사랑을 회복하였고 지금 교회에서 주일 예배 안내, 부부학교 참석, 성경 쓰기 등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 후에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섬김과 헌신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 묵상, 성경 읽기, 기도에 더 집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성경 공부를 한 99기 성도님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 안에서 교제와 섬김으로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